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교원대학교 융합교육연구소장 백성혜 교수입니다. 지금부터 2020년 융합교육연구소에서 운영한 수업지원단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업지원단을 소개한 후에 수업지원단의 활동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수업지원단은 한국교원대학교 융합교육연구소에서 2016년부터 진행되는 프로그램으로 예비교사들에게 학교 교사를 보조하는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실천적 교수 역량 습득 및 학생과의 소통 역량을 길러주는 새로운 실습 지원 체제입니다. 이러한 수업지원단 활동은 실험수업지원단, 방학수업지원단, 찾아가는 수업지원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학기에 이루어진 실험수업지원단은 중고등학생들의 탐구 실험 역량을 강화하고 실험 수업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예비교사들이 중등학교 과학탐구 실험에 보조교사로 참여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이러한 실험 지원을 통해 학생들의 수준을 예비교사들이 이해하고 탐구 실험 운영의 역량을 기르게 되었습니다. 1학기 수업지원단은 진천 서정고등학교로 2020년 5월부터 7월까지 약 2개월간 이루어졌으며 매주 월요일 7시부터 밤 9시까지 7회에 걸쳐서 진행되었습니다. 한국교원대학교 예비교사 4명과 서정고등학교의 유레카 화학실험 캠프 참여 학생 12명이 함께했고요. 교육적 효과로는 고등학생들이 교과서 중심의 수업에서 벗어나 탐구 실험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과학학습의 동기를 유발하게 되었으며 학생 주도적으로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 학습 분위기가 조성되었고 학생들의 수준에 맞춘 예비교사들의 실험지도 역량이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이와 함께 실험 안전의식도 고취되었습니다. 이것은 EBS 다큐의 국립대학의 현재와 미래, 국립대학 육성사업 프로그램 중에 찾아가는 수업지원단 활동이 2020년 7월 4일에 방영된 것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교육 부문에 있어 국립대의 또 하나의 책무는 평등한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전국에 총 11곳의 국립교원 양성대학교가 있는데요. 한국교원대학교 역시 지역사회와의 소통에 주력하고 있는 국립대학교죠. 이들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여기 진천인데 서산고등학교에 과학실험수업지원단 지원 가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수업 지원단은 환경 문제나 인력 문제 등 현직 교사들이 겪는 어려움을 돕고자 구성된 예비 교사들의 실습 지원 체제입니다. 지역사회의 특성을 고려한 자체 개발 교육 프로그램과 참여 유도 중심의 교육법, 그리고 여기에 정서적 유대감을 더해 현장에서 아이들과 원활한 소통을 하는 것이 이들의 역할인 셈인데요. 예비 교사들 역시도 지역과 학교를 넘나들며 아이들을 가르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더 생각할 기회를 주시기 때문에 그런 창의적인 사고력에도 도움을 주시는 것 같아서
쌤이랑 같이 안전하게 실험하고 재밌게 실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키워야 한다는 말을 실천해 나가고 있는 사람들. 아이들이 지역에서 꿈과 희망을 품어 나갈 수 있도록 언제나 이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저에게 찾아가는 수업 지원단이란 배움터이다. 학생들도 무언가를 배워가지만 저 또한 학생들에게 많은 걸 배워가기 때문에 그렇게 배움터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보셨는데요. 이거 이외에도 학예 방학 수업 지원단이 있습니다. 농어촌 학생들이 진로 탐색을 통한 삶의 목표의식을 고취할 수 있도록 예비교사 멘토링 프로그램을 운영하였고, 이를 통한 지역사회, 학교 및 교육기관의 교육 활성화를 위한 협력적 네트워크를 구축하였습니다. 여름방학에 이루어진 수업지원단은 충청북도 영동군의 새노을중학교에서 이루어졌고요. 2020년 8월 17일부터 22일 동안 일주일 동안 이루어졌는데, 사단법인 아름다운 배움과 충북도 교육청 융합교육연구소가 협력하여 한국교원대학교의 예비교사 11명과 새노을중학교 학생 21명이 참여하였습니다. 이를 통하여 교육적 효과로는 교과 내용 외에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지적, 신체적, 감성 역량을 증진시키고 자신이 살고 있는 농촌 지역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기회가 되었으며, 예비교사들은 획일화된 교육과정 속에 운영되던 기존의 학교 개념에서 벗어나 각 지역에 특화되고 학생들의 개성을 존중하는 교육을 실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농어촌 지역의 학생들이 자신을 되돌아보고 미래에 자신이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꿈과 비전을 찾았습니다. 이에 대한 신문방송도 많이 나왔습니다. 또한 2학기에도 찾아가는 수업지원단이 운영되었습니다. 지금 운영되고 있는 2학기 수업지원단은 학교 수업의 운영에 있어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하여 학교 지원활동에 예비교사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학교 상황을 경험하고 학교 활동을 지원하는 실천적 역량을 기르고 있습니다.
운호중학교에서는 학생 진로 탐색하는 영역에 지원을 하고 있고요. 미호중학교에서는 방역과 아침 등교 지도를 하고 있으며 충북여고에서는 도심 골목의 벽화 그리기 활동, 또 청주 남중에서는 스크래칭 코딩 교육을 하고 있고 충북여중에서는 진로 체험 및 동아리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수업지원단 활동에 대해서 사전 설문을 해봤는데요. 수업지원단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교육봉사 혹은 사회봉사 시간을 얻을 수 있었던 것, 학교 현장을 체험하고 교직에 대한 체험과 현직 교사와 교류를 할 수 있었고 학생들과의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던 것을 중요하게 꼽았습니다. 또 사후 설문에서 수업지원단을 진행하고 나서 배운 점에 대해서 물었을 때 학생들에게 다가가는 방법을 배웠고 인내심을 가지고 같은 내용을 여러 번 반복해 설명해야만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수업에서 소외되는 학생들을 위한 방법을 고민하게 되었고 학생의 눈높이에 맞춰서 학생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수업을 진행할 때 반응이 더 좋다는 걸 알게 되었다는 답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업지원단 활동을 통한 가장 중요한 교육적 효과는 교사 중심의 교육으로부터 학생에 대한 이해를 향상시키는 교육으로 예비교사들의 시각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동계 방학 수업지원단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겨울방학에 이루어질 2021년도 동계방학 수업지원단은 1월 26일부터 1월 30일까지 4박 5일 동안 진행됩니다. 학교는 안내중학교이고요. 그 학생 19명과 거기 있는 안남초등학교, 안내초등학교 학생 9명이 함께 할 것이고요. 다양한 이제 산수화권역에서 옥천의 안남 배바우 작은 도서관을 활동 장소로 하고 다양한 진로 멘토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리 교원대학교 친구들 중에서 관심 있는 친구들은 나중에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활동한 다양한 수업 지원단 중에 두 팀이 발표를 하게 될 텐데 여러분이 경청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발표는 찾아가는 벽화 봉사를 했던 충북 여자고등학교에서 이 봉사활동을 했던 한국교원대학교 미술교육과의 김윤서, 이예원 학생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청주 남중에서 이루어진 스크래치 코딩 수업을 한 한국교원대학교 초등교육과의 장현진과 환경교육과 진유진 학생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모두들 함께 해주시고 또 이후에 이루어지는 융합교육 축전에도 모두 함께 열심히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